안녕하십니까. 줌바댄스 강사 전성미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잘 보내셨죠? 자, 오늘은 줌바 시간에 장민호의 남자는 말합니다의 음악에 맞춰서 한번 운동, 웨이스트 운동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운동 들어가기 전에 먼저 작품 설명드리고 음악에 맞춰서 한번 신나게 한번 해보도록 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주 음악에서는 가볍게 자, 오른발 왼발을 터치하면서 사이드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보시겠습니다. 자, 옆구리를 툭툭 팔꿈치로 옆구리를 툭툭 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엄지손을 이렇게 세워서 자, 한 번 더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전조 음악입니다. 자, 1번은 1번 동작. 다리를 내 어깨 넓이만큼 벌려 놓으시고, 자, 허리에다 손 요렇게 놓고, 자, 주먹 보세요. 팔꿈치가 내 어깨 높이로 올라와서 주먹 가볍게 쥐고, 자, 하나, 둘, 셋, 넷. 손을 요렇게 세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게 1번 스텝이에요. 자, 골반을 살짝 살짝 흔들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1번 동작입니다. 자, 그럼 2번 동작은 자, 토를 요렇게 짚고 골반을 up down, up down 하시면서 자, 주먹을 요렇게 가볍게 짚고 마주보고 하나, 골반하고 하나, 둘, 셋, 넷. 이제 두 팔을 세웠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게 2번 동작입니다. 그럼 3번 동작은 살짝 다리를 사이드 제자리 들고 사이드에 놓고 다리 들고 두 박자를 하시면서 팔 보세요. 팔은 앞으로 앞으로 어깨 높이에서 앞으로 옆으로 옆으로. 자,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자, 두 팔을 내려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Side back step이에요. Side back touch, side back touch. 두 팔을 접었다가 폈고 접었다가 폈어요. 다시 한번 연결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되셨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4번 동작. 오른발을 side out. 자, out, in, out, 터치, out, in, out, 터치. 이렇게 갑니다. 자, 손은 보세요. 손은. 자, 왼발이 out, in, in 들어왔잖아요. 했을 때 발이 같이 나가요. 자, out, in, 다시 한번 out, in. 손을 이렇게 폈어요. 그런 다음 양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는 팔이 올라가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절, 2절 반복하시면 됩니다. 1절, 2절 반복하시면서 음악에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를 1번에서 4번까지 한번 연결 동작 한번 하고 음악에 맞춰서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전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번. 자, 1번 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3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연결 동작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지금 한 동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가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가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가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네, 자, 장민호의 남자는 말합니다. 아주 신나는 곡에 맞춰서 이렇게 운동 한번 해보았네요. 그 짧은 시간인데도 이렇게 운동하니까 벌써 땀이 납니다. 자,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틈틈이 시간 나시는 대로 들어오셔가지고 따라서 운동하시면은 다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는 거 하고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